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니차소입니다. 예, 오늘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다름이 아니고 오늘은 제가 니차소를 찍게 된 이유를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어, 제가 이제 자동차를 너무 좋아하고, 그리고 이제 영상 공부도 하고 편집 공부도 하다 보니까, 아, 이왕이면 자동차를 찍자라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자동차 리뷰들을 보다 보니까 신차나 뭐 아니면은 새로 나오는 차, 뭐 그런 차들은 리뷰가 엄청나게 많은 거예요. 막 뭐 벨로스터 N이 나왔다, 뭐 케이쓰리 지티가 나왔다, 뭐 그런 차들은 진짜 너무나 리뷰들이 많고 뭐 여러 매체에서 찍는데, 아 근데 개인 차들, 개인이 튜닝한 차들은 이제 리뷰를 찾아보니까 외국 영상에는 되게 많은데 우리나라에는 별로 없는 것 같더라고요. 어, 그래서 아, 이왕이면 기존에 있던 튜닝되어 있던 차, 개인이 어떤 자기가 이렇게 차를 만들고 싶었던 그런 이유도 듣고, 그 다음에 어떻게 튜닝을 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차를 찍어보자 라고 생각을 해서 만든 게 니차소였고요. 이제 튜닝이 들어간 차다 보니까 이제 튜닝 공부도 할 수 있었고, 그 다음에 보시는 분들도 이제 아, 자동차 문화에 대해서, 튜닝 문화에 대해서 좀 이해도가 좀 올라가신, 올라가면 좋겠다 싶어서 이제 그런 취지로 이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사실 튜닝 파츠들도 너무나 많고, 뭐 튜닝도 공부를 해야 되는 게 너무나 많은데, 뭐 드레스업 포함해서, 근데 막상 튜닝에 입문하시는 분들은 그런 게 되게 힘들잖아요. 아, 뭐가 뭔지도 모르겠고, 뭐 출력을 올려야 되면 뭘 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이게 보증 문제도 있을 거고, 보증이 끝난 차는 어떻게 또 정비를 해야 해서 튜닝을 할 것이며, 차를 재미있게 타려면 어떻게 또 튜닝을 해야 되는지. 어, 튜닝을 처음에 입문하면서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게 중복 투자예요. 아, 여기서 이게 좋대더라, 저게 좋대더라, 막 이런 얘기를 듣다 보면 계속 중복 투자를 하는 겨-, 경우도 되게 많고, 그러다 보면은 어떻게 보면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경우도 많고, 차값이 이천만 원인데 튜닝비가 막 삼천만 원 들어가고 막 그런 경우도 부지기수로 많이 봤습니다. 근데 뭔가 올바른 정보를 접하고, 아, 내가 원하는 튜닝이 이런 튜닝이구나, 그런 거를 이제 저희도 이제 여러 가지 차량이 계속 올라오다 보면은, 아, 시청자분들도 분명히 보시다 보면, 아, 이게 어, 내가 원하는 어떤 차의 어떤 모토, 차의 어떤 본보기 모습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시는 분들도 분명히 생기실 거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튜닝 문화에 있어서 좀 올바른 튜닝 문화를 좀 만들어 보자. 그러니까 꼭 튜닝 하시는 분들은 뭔가 죄를 지은 듯한 그런 느낌의 댓글들도 보면 되게 많아요. 막 튜닝 왜 했냐, 그 차에 뭐 얼마 발라봤자 뭐하냐, 그래봤자 뭐, 뭐 아반떼 막 이런 말들이 많은데, 아니 자기 경제력에 맞춰서 자기가 좋아하는 차를 사서 그 차를 또 자기만의 어떤 커스터마이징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 게 얼마나 재밌고 즐거운 어떤 카 라이프인데 그런 거를 왜 다 무시하고 이렇게 막 비하하는 발언들도 되게 많고, 아니 돈 많으신 분들은 뭐 그런 거 그냥 비싼 차 사서 그냥 타고 다니시면 되는 거고, 또 아니면은 나는 뭐 조금 저렴한 차를 사서 국산차를 사든 뭐 외제차를 사든 중고차를 사든 또 나만의 어떤 개성을 또 부여해서 차를 또 튜닝을 할 수도 있는 거고, 각자 취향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이제 저희 그 리뷰들 보면은 가끔 댓글들이 그냥 장난이 아닌 경우가 많아요. 막, 어, 그 차를 왜 샀느냐, 그럴 바엔 M을 타지, 뭐, <laughs> 그럴 바엔 에이엠지를 타지, 막 이런 얘기들이 많은데, 아니, 전 꼭 그렇게 생각을 하지는 않아요. 뭐, 경제력이 돼서 아예, 아예 나는 뭐 튜닝 해가지고 뭐 트러블이 많아서 그런 게 스트레스가 받아서 진짜 나중에는 이제 대, 대배기량 외국차나 아니면 고출력 외국차를 사는 경우도 있을 거고, 순정으로. 아니면은, 아, 정말 잘 세팅을 해가지고 뭐 굉장히 잘 세팅이 돼서 진짜 빠르면서도 진짜 재밌게 탈 수 있는 그런 튜닝카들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아니면 나는 외관을 되게 특이하게 하고 싶어, 그래서 자기만의 어떤 wrapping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도색이라든지, 그 다음에 휠 튜닝, 뭐 하체 뭐 자세를 뭐, 뭐 에어로 해가지고 뭐 낮췄다 올렸다 할 수 있는 뭐 그런 시스템이라든지, 뭐 진짜 뭐 할 수 있는 게 막 무궁무진하잖아요. 뭐 흡기는 뭐가 좋고, 뭐 이 차에는 뭐가 맞으며 이런 정보들도 되게 많이 올라올 수도 있을 거고. 그래서 저는 니차소를 찍는 이유가 어떤 우리나라 튜닝, 자동차 튜닝 문화에 있어서 어떤 길잡이가 됐으면 하는 바람도 있고요. 근데 저의 의견은 많이 웬만하면은 배제를 하려고 해요. 왜냐면은 차주분들이 만든 차기 때문에 차주분들의 어떤 취향이라든지 차주분들의 성향을 되게 존중을 하면서 찍으려고 하기 때문에 어, 그 웬만하면은 댓글이나 이런 데 이제 조금 그 차주분의 성향을 좀 이해해 주시고 같은 마음으로 좀 바라봐 주셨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앞으로 더 좋은 컨텐츠, 그 다음에 더 좋은 차들, 어, 멋있는 차들, 그 다음에 영상미도 그렇고, 그 다음에 조금 유머러스한 부분도 좀 찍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할 거고요. 어, 지금 여기는 용인의 아르테 오토모티브라는 샵이에요. 카페가 아니에요. 샵인데 제가 여기서 이제 많이 협조를 받아요. 여기서 이제 뭐 여기는 일 급이다 보니까 정비 튜닝을 일 급이다 보니까 이제 뭐 합법적으로 엔진을 내려도 되고 범퍼를 내려도 되는 곳이기 때문에 앞으로 좋은 소재, 좋은 컨텐츠들, 그 다음에 실험할 수 있는 것들, 뭐 이런 것들을 여러 가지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뭐 시청자분들도 한번 뭔가 해보고 싶다, 뭔가 뭐 돈이 너무 많이 드는 거 말고 뭐 이제 간단하게 뭐 실험할 수 있는 거, 뭐 오픈 흡기랑 뭐 순정 흡기랑 뭐 어느 게 더 먼지를 더 잘 걸러주느냐, 아니면 뭐 엔진을 내려, 내렸는데 여기 이제 고장난 차가 들어와서 엔진을 내렸는데 이러이러한 문제 때문에 뭐 이런 게 발생을 했다, 뭐 이런 실험적인 부분들, 뭐 배기도 뭐 일반 배기, 뭐 서스 배기, 뭐 티탄 배기의 차이점, 뭐 이런 것들도 직접 뭐 눈으로 실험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어떤 장소가 되다 보니까 많이 이용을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도 궁금한 점 있으시면 질문 댓글로 주시고, 그 다음에 내 차량을 정말 소개하고 싶다. 아, 내 차는 정말 소개해야 돼. 아니, 차를 갖고 있으면 나중에 이제 튜닝을 해놓고 나서 뭐 사고가 나거나 아니면은 뭐 오래돼서 이제 차가 없어지면 남는 건 사진밖에 없더라고요. 근데 사진도 많이 안 찍으신 분들은 나중에 이제 뭐 한 몇 개월, 한 일, 이 년만 지나도 내 차가 어떻게 생겼지 하고 눈을 감고 한번 생각을 해봐도 생각보다 그렇게 잘 떠오르진 않아요. 물론 뭐 잘 떠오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차주분들도 아, 내 차를 꼭 영상에 남기고 싶고, 그 다음에 아, 이걸 내 평생 추억으로 간직을 해, 간직을 하셔야겠다 하시면 저희한테 이제 이메일로 문의 주시면 이메일을 이제 화면에 띄울 거고요. 이제 제가 이제 스케줄하고 일정 잡아가지고, 어, 촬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앞으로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아, 구독자 천 명 만들기 힘드네요. <laughs> 어쨌든 많이 사랑해 주시고, 네, 더욱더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